40년 만에 다시간 신혼여행, 윤선도가 꿈꾼 지상낙원 보길도로 갑니다. 노화도의 산양으로 갑니다. 땅끝항에서 산양항으로, 노화도에서 보길도로 다시. 땅끝항입니다. 땅끝항. 와, 바람이 불고 은빛 바다. 아, 저 보이는 게 땅끝 스카이웨이입니다. 땅끝 스카이웨이. 그리고 땅끝 전망대. 이 섬이 맹섬입니다. 맹섬. 40년 만에 찾아가는 보길도 신혼여행입니다. 신혼여행, 구원여행, 40년 신혼여행.
나도 한마디 하자야.
구원자.
당신 돈 없어서 거기 갔지?
왜 그래?
남들 다 비행기 타고 다닐 때.
윤선도가 거기에 지상 천국을 만들라고 했잖아. 그래서 간 거지. 아, 선실 내부는 이렇게 됐네요. 저 앞에는 의자가 있고 뒤에는 이렇게 누워서 갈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자, 땅끝항을 출발했습니다. 여기에서 노화까지는 30분이 소요됩니다. 땅끝 전망대와 스카이웨이. 건강의 섬 완도 전복어장 노화입니다. 노화에 도착했어요. 여기는 보길대교. 여기는 보길대교입니다. 보길대교. 보길도 어쩌냐, 겁나게 좋지야. 여기가 보길이양. 보길이양. 이게 다시다. 미역 같은 거다 이게.
가시다. 도도, 갈마도, 당사도, 장수도, 복생도, 추자도. 여기는 보길도입니다. 보길도 예송리 해수욕장. 저 앞에 있는 게 예송리 해수욕장이에요.
너무 귀여워.
예송리 상록수림. 아, 우리 40년
이토록,
전에 왔던
야,
캄캄하네 이거. 우와. 몽돌 해수욕장은 그대로네. 우리가 40년 전에 왔을 때나 지금이나 그대로네. 우리가 40년 전에 신혼여행으로 예송리 해수욕장에서 민박을 했는데 지금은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예작교네, 예작교. 2023년 작년도 6월 30일 날 했네. 예작교. 와, 멋있다. 예작교를 건너고 있어요. 예작교 40년 전에 신부 새색시가 지금은 40년 후에 와서 예작교를 걷고 있습니다. <laughs> 야, 야, 예송리 해수욕장이 한눈에 다 보입니다. 예송리 해수욕장.
호재.
예의 범절이 밝아 타의 모범이 되고 영원히 후손에게 계승하기 위하여 예작이라고 하였다. 보길도와 예작도를 연결하는 예작교입니다. 예작교. 여기가 예송리 해수욕장입니다. 예작도에서 바라본 예송리 해수욕장.
연결되는구나. 오, 수국이 많이 폈네. 수국길이네요. 여기는 보길도의 통리해수욕장입니다. 통리해수욕장. 아, 여기 통리해수욕장이에요. 통리해수욕장. 아, 좋습니다. 이야. 해수욕장 바로 앞에 있는 초등학교. 이런 데는 처음 봤어요. 초등학교가 바로 해수욕장 앞에 있어요. 해수욕장 중리, 보길도의 중리 해수욕장, 보길동 초등학교, 경설 유치원도 있고, 보길도 초등학교 앞에 있는 중리 해수욕장입니다. 중리 해수욕장.
Keep on collecting more, okay? Okay. Keep on collecting more t-shirts. You need it as pretty as possible.
아따, 이거 숲길이 멋있다.
아, 진짜.
물심부터. 이 멀고 찬 바다 한가운데 있구나. 한마디 말이 무슨 큰 죄이기에 세 번이나 쫓겨나니 역시 궁하다. 옛 은혜에 감격하여 요로이 흐느끼어 오네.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다섯 줄.
와, 여기 세연정 가는 길입니다. 야, 이게 세연정이구나, 말하자면.
시인 윤선도의 기운을 당신.
야, 그때하고 완전히 틀리네.
물까지.
40년 전에 왔던 그 모습하고는 완전히 많이 바뀌었네. 그렇지만 여기는 그대로 남아있잖아. 어? 줄어들었어?
근데 얘가 굉장히 잘 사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지는 곳인가 봐.
맞아. 잘 있어라, 세연정.
따라오고 있다고 그랬지.
아, 멋있네. 와, 접시꽃 당신이. 오, 오, 이쁘다. 곡수당.
서재. 아, 서재구나, 이거. 일심교, 일삼교. 고산의 오남 학관이 하루 3번 아버지께 문안을 드리러 건넨 다리. 아, 일삼교구나, 이게. 일삼교. 하루에 3번 다리를 건넜어. 여기는 서재. 아. 낙서재입니다. 여기는 낙서재. 고산 윤선도가 보길도에서 1637년 인조 15년에 들어와 1671년 돌아가실 때까지 살았던 집. 아, 네, 낙서재가 윤선도가 죽을 때까지 살았던 집입니다. 아, 풀밭 정전이라고 좀 시끄러워요. 낙서재에서 먼 산을 바라보고 있어요.
진짜 너무 예쁘다.
이쁘지? 여기서 앞산을 보면은 너무 멋있어.
지금 여기만 완전
혹시 윤선도가 우리를 환영하고 있을까요? 나비 한 마리. 또 망끝 전망대 보길, 보길, 보길. 여기는 보길도 망끝 전망대입니다. 오,
저쪽에 추자도가 있고.
현입지 망끝 전망대. 추자도까지 직선거리 25.
나는 여보 벌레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어요.
여기는 보길도입니다. 보길도. 보길이구만. 보길도 흑염소. <laughs> 야, 진짜 공룡 알같이 하죠. 이런 거 완전히 공룡 알같이 생겼네. 우와.
아, 여기는 보길도의 공룡알 해변, 공룡알 해수욕장. 공룡알입니다. 공룡알 같이 생겼죠. 아, 공룡알. 와, 이 공룡알이 너무나 많네. 어? 안에 알이 살아있어? <laughs> 보옥 공룡알 해수욕장. 해수욕장에 딸려있는 나무 숲입니다. 어우. 공룡알을 해치면서 나무 숲을 걷고 있어요. 자, 노화도를 떠나서 이제 땅끝항으로 갑니다. 땅끝항으로.
여기 보길도잖아.